베트남 경제계를 대표하는 단체들이 최저임금을 고리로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일본기업협회, 수산물가공수출협회, 섬유봉제협회, 전자기계협회, 호치민 식품협회 등 베트남에서 가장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하는 경제단체 여덟 곳은 최근 국가임금위원회에서 의결한 올해 칠월 일일부터 지역별 최저임금 인상 육 퍼센트 시행안과 관련해 베트남 총리실에 반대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탄원서에 따르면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기업들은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이기에 지역별 최저임금 인상 도입 시기를 내년 일월 일일로 연기, 기업들에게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줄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베트남 총리의 승인만이 남은 상황에서 만일 임금 인상 시기가 올해 칠월로 확정될 시에 촉박한 일정으로 인해 기업들이 이를 감당하기 힘든 것으로 파악됩니다. 특히 올해의 생산 일정과 재정 계획, 주문 계약 등은 이미 작년 말에 확정된 바 임금 인상 도입 시기와 맞춰 단가 등 가격을 조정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아울러 이미 많은 기업들은 작년과 올해 초 두 차례에 걸쳐 자체적으로 급여 인상을 시행했기에 당초 예상을 앞선 이른 시기에 임금 인상이 도입되면 불확실한 비용 발생으로 주문 계약을 해지하거나 근로자 감원, 급기야 생산을 중단해야 하는 기로에 놓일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가임금위원회에 따르면 이번 임금 인상 육 퍼센트로 기업의 생산 비용이 평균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섬유, 신발 등의 업종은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앞서 개최된 제이 차 국가임금위원회 회의에서 사용자 측을 대표하는 베트남 상공회의소는 임금 인상에는 동의했지만 시행 시기에 대해서는 내년 초 합의되기를 기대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